Here we go.
18살 연하 남편 진화가 함소원을 울렸다. 3시간에 걸쳐 직접 요리를 하고 서프라이즈 카드까지 준비했다. 7월 31일 방송된 TV조선 아내의 맛에서는 생일을 맞은 함소원을 위해 진화가 특별한 이벤트를 해주는 모습이 그려졌다. 함소원은 그런 진화의 정성과 마음의 감동, 눈물을 쏟아냈다. 이날 진화는 함소원을 이태원으로 데리고 가더니 마사지를 받게 해줬다. 발 마사지만 직접 해준 그는 함소원이 편히 마사지를 받도록 하기 위해 자리를 뜨더니 곧장 홍석천이 운영 중인 식당으로 향했다. 함소원이 먹을 보양식을 만들기 위함. 그에 앞서 진화는 건해삼과 민어불회를 65만원어치를 샀고 홍석천 가게에서 건해삼 파볶음과 삼계탕을 만들었다. 재료값만 어마어마했다. 또 진화는 중국 카드를 서프라이즈 선물로 준비했다. 홍석천은 요리를 하는 진화 옆에서 이것저것보다 이를 발견하고 카드 한도를 물었다. 이에 진화는 52만 위안, 한화로 8,700만 원이라고 밝혀 모든 이의 입을 벌어지게 만들었다. 그는 원래 선물하고 싶었던 건 자동차인데 저희 둘 다 소탈한 성격이라 그냥 카드 줘서 사고 싶은 거 사게 하려고 한다고 그 이유를 설명했다. 스튜디오 출연자들이 모두 경악하자 함소원은 해명에 나섰다. 520이라는 숫자가 중국에선 사랑해를 뜻한다는 것. 중국어 발음이 비슷하기 때문이었다. 함소원은 그거에 맞춰 준비를 한 거다고 설명을 보태 이해를 도왔다. 이후 진화는 함소원을 식당으로 데리고 와 직접 만든 음식을 꺼내놓은 뒤 비처럼 음악처럼을 불러줬다.
임산부인 함소원은 진화의 노래를 들으면서도 숟가락을 놓지 않고 삼계탕 먹방을 펼쳐 웃음을 자아내기도 했다. 진화는 그런 함소원에게 당신이 매일 행복하길 바라. 내가 유일하게 바라는 건 당신이 그저 하루하루 행복했으면 하는 거야 라며 애정을 드러냈다. 함소원은 우리 남편은 어디 있다가 이제 나타났을까? 남편, 너무 고마워. 한 가정을 이루게 해줘서 고마워. 그게 너무 고마워. 내 인생에 나타나준 걸로 만족해라며 눈물을 흘렸다. 함소원의 말처럼 이런 남편이 어디 있다 나타난 걸까? 비싼 재료로 만든 보양식에 한도 8700만 원 카드까지. 18살 연하 진화 덕분에 함소원은 생일날 행복한 눈물을 쏟았다.